칠월의 마지막 휴일인 오늘 막바지 장맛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후까지 강원 북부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내리겠고요. 대기 불안정으로 일부 충청과 남부 내륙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산발적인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지역에 따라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곳도 있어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 하늘 모습입니다. 전국적으로 구름 많거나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해가 쨍하게 내리쬐지는 않지만 습도가 높아서 더 덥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장마전선은 현재 북한 쪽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강원 북부에만 비가 오다가 그치겠고 이후로 한반도는 장마의 영향권에서 벗어나겠습니다. 오늘 남부를 중심으로 찜통 더위가 예상됩니다. 우선 중부지방 살펴보시면 서울이 삼십 도, 강릉 이십팔 도, 대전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삼십삼 도, 대구, 제주 삼십삼 도 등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호남과 제주 지역에서 크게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 예보 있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이 이십오 도, 대구 이십사 도에서 낮 기온 서울 이십구 도, 전주 삼십일 도, 광주, 제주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서해상에는 안개 끼는 곳이 있겠고 서해상과 남해상 돌풍과 천둥, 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기나긴 장마가 끝나고 그 뒤를 이어서 태풍이 북상 중인데요. 태풍의 변수가 큰 만큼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